애인이 분명 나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같이 있어도 왜 이렇게 외롭지? 연애하면서 이런 생각 들어? 상대방이 회피형일 가능성이 커. 감정 표현은 거의 없고 가까워지면 오히려 거리를 두려고 해. 감정 얘기만 나오면 말을 피하거나 딴소리하고. 연애하면서 자주 하는 말이 있어.
그냥 피곤해서.
좀 혼자 있고 싶어. 내 딴에 정말 많이 노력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대화를 안 하려고 하지. 미래 얘기도 잘 안 하고 같이 계획 세우는 걸 꺼려해. 지금 당장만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겉으론 쿨한 척, 혼자도 잘 사는 척 하지만 사실은 관계 자체가 무섭고 불안한 거야. 그래서 자꾸 거리를 두고 문제가 생기면 먼저 헤어지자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제일 힘든 건 그 사람 옆에 있으면 결국 나 혼자 다 감당하게 된다는 거야. 사랑받는 느낌보다 애쓰는 느낌만 남게 되지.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닐 수 있지만 계속 나만 힘들다면 그 관계 다시 생각해보는 게 맞을지도 몰라.